반갑습니다. 네.
반갑습니다.
예, 오늘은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진보당으로 전국 지역구로서는 전국 유일하게 당선된 윤종오 당선자와 함께 당선 소감과 또 그리고 앞으로 국정 또 운영에 관련 국회의 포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네, 예, 음.
예, 먼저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예, 그리고 당선 소감 먼저 물어보지 않을 수 없네요.
어, <laughs> 제가 뭐 6년 만에 다시 이렇게 이제 정치일선에 다시 복귀하게 됐는데요.
네. 네.
정말 큰 사랑을 주신 우리 북구 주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함께 경쟁했던 우리 그 박대동 후보님, 또 우리 박재무 후보님의 노고에도 하여튼 감사를 드립니다. 이후에 또 우리 북구에 거는 기대가 큰 만큼 또 노동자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좀 그 제대로 잘 뽑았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.
네. 굉장히 윤종오 당선자는 정치적으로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은 의원으로 지금 국회의원도 재선이죠.
일단 뭐 지난번에 1년 7개월밖에 못 했는데 뭐 재선으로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
네네. 예. 예. 여러 가지 이제 입법 발의도 하시고 그 내용도 있으니까 재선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.
<laughs> 예. 네, 그렇죠. 이제 1년 7개월 그 업무를 했지만 당시에 또 이렇게 뭐 쟁점 법안 이런 부분들도 같이 했고 뭐 짧은 기간에 했지만 나름대로 이제 의미 있는 일을 했다고 생각해요.
네.
그때 뭐 우리 박근혜 국정농단 사태 때 또 가장 앞장서서 최순실 나와라. 또 300명 국회의원 중에서 가장 먼저 또 최순실 하야를 주장했었거든요.
네. 네.
그게 이제 촛불 그 집회에 아주 그냥 그 선두에서 했던 그런 기억도 선하네요.
네. 우리 윤종오 당선자를 이제 검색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나오는데 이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
예. <laughs>
그리고 또 이제 울산시 의원부터 시작해서 또 기초단체장, 구청장까지 하신 것 보면 예, 기초의원도 하시고 어떻게 보면 관운이 굉장히 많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다 내공이 있어서 그렇지 않겠나 싶습니다.
그렇죠. 예, 어, 예, 기초의원 됐어요. <laughs> 예. 네. 운 있죠.
앞으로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이제 이것만은 꼭 한번 해보겠다.
예. 음, 음,
그리고 공약 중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만 이 공약만은 꼭 지키고 싶다라고 하는 거와 앞으로 이제 그 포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.
음, 음, 음. 일단 뭐 대한민국의 이제 사회가 또 국가도 이렇게 부강하고 또 민주화도 잘 됐는데 좀 국민은 좀 불행한 그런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? 끝없는 경쟁에 시달리고 또 불평등 양극화가 너무 심각하고 이것을 근본적으로 바로잡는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화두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한 과정에 이제 이렇게 부수적인 어떤 법안 문제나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대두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일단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지금 좀 이렇게 불통 정치를 하면서 국민들하고 좀 괴리된 그런 정책들을 많이 냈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이제 여러 어떤 그 좋은 정책들을 거부 정치로 좀 일관하면서 국민들 반감을 많이 사고 결국은 이렇게 이제 선거에서 참패하는 그런 결과를 좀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일단 윤석열 정치가 거부했던 정치 이것을 좀 바로 세우는 것부터 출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
음,
그래서 이제 국회에서 노조법 2, 3조라든지 그리고 이태원 참사와 관련된 특별법 이런 거와 관련한 것들과 아울러서 이제 민생과 관련된 부분들을 우선에 좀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뭐 지역적으로는 물론 이제 북구가 이래 젊은 그 분들이 많이 유입해 들어오고 인구가 다른 구와 달리 그래도 조금씩 늘어나는 도시이기 때문에 좀 무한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
네,
그래서 지금 좀 도시 인프라, 사통팔달 교통체계 갖추는 것 이런 것들도 당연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
그건 당연하게 하는 거고, 또 이후에 지금 이제 산업전환이 급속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력이 이제 이렇게 많이 줄어들고 일자리를 나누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좀 새로운 신산업, 전기차라든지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런 사업들이 북구에 이렇게 좀 유치되어서 좀 생산 기지로서의 역할, 연구단지로서의 역할 이런 것들을 좀 아우를 수 있도록 그래야지만 이제 우리 또 청년들이 좋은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또 정주 여건 높은 도시를 만들어야지 또 이렇게 청년들이 유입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선순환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을 좀 우선적으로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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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북구의 이제 기초의원 또 그리고 시의원 그리고 북구의 이제 구청장까지 역임을 한 거 보면 이제 국회의원까지 가가지고 굉장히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것 같은데 아마 여러 가지 이제 그 물론 국회의원이 나라를 위해서 입법 활동을 해야 되지만 또 지역을 소홀히 할 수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잘 하리라 생각이 됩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그렇죠.
그리고 이번 선거 기간 중에 좀 굉장히 뭐 어려웠다든지 이 부분은 참 힘들었다든지 하는 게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.
예. 네. 예. 예, 뭐 선거가 뭐 어디 쉬운 선거가 어디 있겠습니까?
음,
학급 반장을 뽑는다 치더라도 되게 이제 전략을 잘 짜야 되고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, 이런 큰 선거에 특히 이제 소수 정당이 그 과반수를 얻어서 이렇게 당선된다는 게 대한민국의 소선거구 제도에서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.
음,
우리 전국 정당률이 지지율이 뭐 2% 내 이런 상태에서 그래도 우리 북구 주민들이 되게 위대하다고 생각해요.
음,
저같이 현장 노동자 출신을 이렇게 구의원부터 국회의원까지 이렇게 그것도 두 번씩이나 뽑아주시고 힘든 과정이었지만 특히 제 힘든 과정이 이제 야권의 어떤 단일화 이 부분이 쟁점이었지 않습니까?
네.
이것은 뭐 국민들의 뭐 시대적 요구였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선거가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. 좀 민생 파탄 낸 정치를 좀 바로잡아야 된다. 이런 국민들이 의지가 높았고 그게 특히 이제 우리 북구 주민들이 요구가 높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렵지만 야권 단일화가 이상헌 의원이 조금 이렇게 그 정치적 결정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또 무소속 출마 어려움이 있었지만 또 제가 결단해서 단일화를 이뤄냈고 그 이후에 이제 선거가 탄력이 받아서 좀 승리로 이어지는 기폭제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북구 주민들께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.
네, 그 북구 주민들에 대한 또 여러 가지 또 행정을 또 펼치다가 어떻게 보면 코스트코 문제를 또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데 굉장히 어려움 많이 겪었고 또 그 때문에 이제 또 개인적으로도 집안에 여러 가지 또 뭐 차압이 들어온다든지 그 때문에 이렇게
네. <laughs> 네. 네. 예. 아버지 산소가 경매되기도 했잖아요, 진짜로.
예, 정말 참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건데 그 가족들에게도 굉장히 고마운 마음도 좀 표시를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.
네. 아, 예, 그렇죠. 이제 제가 벌써 정치를 한 지가 26년 정도 되다 보니까 우리 안 사람이나 또 우리 아이들이 그간에 제가 모르는 고충들이 또 많았더라고요. 또 이렇게 또 아빠가 또 바깥에 사회생활을 하고 또 이름이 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괜히 자기도 좀 모범을 보여야 된다는 생각들도 좀 많이 들었었고, 하여튼 제가 이렇게 활동할 수 있도록 주위에서 이렇게 늘 격려해 주시고 마음 맞은 우리 가족들, 그리고 또 우리 특히 어머님 또 우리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<laughs> 지난번에 그 의원직 상실하면서 우리 어머니가 합병 들어서 들어누웠었는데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당선시켜서 <laughs> 그래야 내가 눈을 감는다 할 정도로 또 열심히 또 해주셨어요.
네. 아,
또 우리 어머니도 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네.
당선 무효형이 떨어져서 이제 벌금도 300만 원 또 받기도 하고, 정말 어떻게 보면 그 진보 정치의 꿈을 이제 접어야 되는 뭐 그런 시점까지 갔는데, 굉장히 불굴의 의지인 것 같기도 하고요.
<laughs> 예, 예. 예.
또 꺾이지 않는 어떤 인생 같으네요.
제목 오투기 인생이라더라고. <laughs> 예.
얼굴은 굉장히 동안이고 또 그런데 굉장히 강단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아, 그렇죠. 이제 주민들을 만날 때는 따뜻하게 또 이렇게 부드럽게 또 같이 이렇게 통합하고 합하고 그게 이제 정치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윤석열 정치가 조금 이렇게 국민들로부터 약간 외면받았던 것은 기시다 총리 7번 만나면 그 이재명 대표 한 번 정도 만나고 또 이렇게 소통하려고 용성 갔으면 실제적으로 기자들한테 내가 잘못된 건 잘못했다, 미안하다 하고 또 새로운 어떤 그 대안을 제시하고 이렇게 했으면 이런 선거 참패를 당하지 않았을 것이거든요.
네.
그게 중앙정치나 지방정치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 북구의 국회의원이 된 만큼 또 북구 지역에 그동안 선거라는 게 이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통합하고 좀 함께하고 주민들이 이렇게 좀 힘을 좀 모아서 북구 발전에 대한 그 전체에 어떤 결의를 모으는데 제가 힘을 쓸 생각입니다.
민주당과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범야권의 이제 통합 부분 또 기초의원도 있을 거고 이제 각 지역구들이 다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더 힘써서 화합하는 그런 이제 저력을 발휘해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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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되죠. 지금 그동안 이제 북구에서 이제 특히 북구의 약간 내부 갈등 이런 부분 때문에 주민들이 되게 많이 불편했거든요.
네.
이런 것들은 이번 선거를 계기로 해서 좀 툴툴 털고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당연하게 같이 해야 되고, 또 중앙정치가 이미 이번 그 비례연합정당까지 같이 하고 또 이렇게 의석을 나름대로 이제 배분을 했기 때문에 저희 북구가 이제 그 야권 단일 지역으로 결정되고, 우리 울산만 다 치더라도 뭐 중구 또 이렇게 남을 뭐 울주군까지 우리 후보가 다 사퇴하고 1대1 구도를 만드는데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이렇듯이 이제 전국을 그 야권 단일 후보로 해서 선거를 치렀던 만큼 좀 지역에서도 앞으로 이후에 또 뭐 지방선거에서도 불가피한 경쟁 또는 이렇게 같이 협력 이런 것들이 필요할 텐데 좀 잘 논의해서 좋은 결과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이번 선거 결과를 보면 뭐 이 국민의힘에서 이제 그 이제 4개 선거구, 5개, 4개 선거구에서 이제 당선을 했고, 그렇지만은 또 비례정당 투표를 던진 성향을 보면 울산 시민 유권자가 3명 정도가 이제 범야권으로 던졌다라고 하는 이런 분석이 되는데, 앞으로 그런 쪽으로 보면 이제 확장성이, 진보 정당의 확장성이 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.
4개 선거구, 예, 예, 가지고, 예. 그렇죠, 그렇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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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렇죠.
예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경상일보TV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이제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.
네, 예. <laughs> 예, 우리 경상일보TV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이런 자리를 또 만들어줘서 정말 이렇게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이제 뭐 진보 정당의 또 정치인 한 사람이긴 하지만 또 울산에 또 지역구를 둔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뭐 정당에 관계없이 여야를 떠나서 울산 발전이라는 그 한 목소리는 먼저 반드시 이렇게 내고 이렇게 함께 갈 것을 약속드리고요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또 정치라는 것이 국민의 삶을 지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지켜야 되는 것이고, 또 이렇게 땀 흘리라는 사람이 좀 대접받고 차별받지 않아야 되고, 그런 세상을 열어가는데 이렇게 좀 모범을 만드는 국회의원의 모델, 전형, 욕만 먹는 그런 국회의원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정치에 대한 불신이 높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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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걸 좀 타파하고 이런 정치인도 있구나 하는 걸 보여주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.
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
네.